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우진입니다. 세계 청소년들의 겨울축제 이천이십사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대회가 십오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부와 지자체, 각계 기관이 대회 성공 개최를 위한 막바지 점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도 차원에서도 대회 준비 상황 점검회의를 개최했으며 강원경찰청과 도소방본부에서도 대회 기간 경찰 역량을 집중해 소방 인력을 전진 배치해 안전에 만전을 기한다는 계획입니다. 세계 팔십여 개국 천구백 명의 선수가 참가하는 아시아 최초이자 역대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이번 대회, 강원자치도는 다섯 개 경기 스물세 명이 출전하게 되는데요. 모쪼록 시설에서도 안전에서도 완벽을 기해 역대 국제대회에 이어 성공적인 올림픽으로 기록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강원도의 오늘과 소통하는 시사 큐레이터 생방송 THE 인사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뜨겁게 달군 사건 사고부터 놓치지 말아야 할 주요 뉴스를 한눈에 정리해드리는 오늘의 뉴스캐스터 강민주입니다. 지난 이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한 남성이 휘두른 흉기에 피습을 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목 부위를 크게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는데요. 목격자들에 따르면 이 대표는 부산 가덕도 신공항 부지를 둘러보고 차량으로 이동하던 중 습격을 당했다고 합니다. 범인 김모 씨는 현장에서 체포됐는데요. 경찰 조사 결과 계획범죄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는 이재명이 싫어 범행을 계획했다며 이 대표에 대한 적의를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전문가들은 김 씨의 행위가 은둔형 정치 훌리건에게서 나타나는 범행 양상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평소 극단적인 내용을 담은 정치 관련 동영상을 자주 시청하며 이 대표에 대한 적개심을 키운 것으로 파악하고 있는데요. 경찰은 오늘 오후 김 씨에게 살인미수 혐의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한편 정치권에서는 이번 사건을 테러로 간주하며 모방범죄를 우려하고 있는데요. 그 여파로 여야 정치인들은 경호를 강화하는 분위기입니다. 고물가와 고금리 장기화로 빚을 갚지 못하는 도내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이 늘면서 강원신용보증재단이 대출액을 대신 갚아주는 이른바 대위 변제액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재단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 오백삼십일억 원을 일억 원으로 역대 최고를 기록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금액은 일 년 전과 비교해 세 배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환액이 늘면서 재단과 은행 사이의 갈등도 커지고 있는데요.
신용보증재단은 은행권이 순이익만 챙기고 위험은 재단에 전가하고 있다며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국민 세금으로 운용되는 만큼 대신 갚아야 하는 금액이 커지고 있다는 것은 혈세로 메워야 하는 손실이 커지고 있다는 의미여서 특단의 대책이 시급하다고 밝혔는데요. 모쪼록 올해는 물가도 금리도 안정을 찾고 모두가 걱정 없는 한 해가 되길 바라봅니다. 강원도의 대표 어종인 도루묵과 오징어가 동해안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제이 청사에 따르면 지난해 도루묵과 오징어의 어획량이 과거 삼 년 동안 잡혔던 평균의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했는데요. 특히 전국 위판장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겨울철 대표 어종이었던 도루묵은 어획량이 급감하면서 동해안 어업 전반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동해안의 수온 상승이 가장 큰 원인으로 현재 동해안에선 오징어 어군이 형성되지 않고 있고 도루묵의 경우 불법 조업까지 늘어나 어민들의 어려움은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이에 강원자치도는 도루묵의 개체수를 늘리기 위해 오는 사월경 십만 마리를 대량 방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동해안 어업 전반에 위기가 고조되는 상황인 만큼 정부 차원에서 어획량이 줄어든 원인을 면밀히 분석하고 수산자원이 회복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N 뉴스캐스터 강민주였습니다.
네, 눈에 띄는 화제의 대상을 주민에서 들여다보는 zoom인사이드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아서 교육청이 추진하는 주요 사업과 최근 쟁점이 되고 있는 사안, 더불어서 강원도 교육정책 방안에 대해서 신경호 강원특별자치도 교육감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육감님.
네, 안녕하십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도민들께 새해 인사 한 말씀 해주실까요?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원특별자치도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지난해 있었던 서운했던 일, 안 좋았던 일, 힘든 일은 다 떨쳐버리시고 이천이십사 년을 힘차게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강원교육도 우리 아이들을 더 값진 아이들로 키워내겠습니다. 더 나은 강원교육을 위해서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교육 관련 현안들 짚어보도록 하죠. 수학능력시험 얘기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역대급 불수능이었습니다. 전 영역에서 만점자가 딱 한 명 나올 정도로 이번 수능 어려웠다고 하는데 이번 수능 채점 결과 강원교육이 수능 성적 하위권 탈출 실패라는 아픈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교육감 취임 이후 진행된 첫 수능이었는데 무엇보다 지난해 강원 학생 학력 신장을 약속했던 교육감님 입장에서는 마음이 조금 무거우실 것 같기도 하고요. 수능 결과 분석과 함께 도내 학생들의 성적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이 마련돼야 될 것 같은데 교육감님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이번에 교육부에서 발표한 성적, 이 수능, 전국 성, 수능 성적 비교는요, 어, 이천이십이 년 제가 교육감 취임하고 사 개월 만에 치루어진 수능 시험입니다. 그래서 우리 강원교육이 학력 신장 정책을 온전히 반영했다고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강원도 수능 성적이 전국 최하위를 차지한 것에 대해서는 많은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 강원특별자치도 교육청에서는 전년도에 해왔던, 지난해 해왔던 그 고등학교 학생들한테 스스로 공부하는 학습 문화 만들기 프로그램을 올해는 더 강화해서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그 프로그램은 무엇이냐면 교과 보충 수업을 실시하고요. 방과 후에. 아, 그리고 따뜻한 저녁도 제공하고, 어, 그리고 우리 스터디 카페를 잘 만들어서 아이들이 원하는 시간까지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이것은 여름방학이든 뭐 방학 중이든 주말이든 언제나 아이들이 원하는 곳엔 그런 제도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중학교 같은 경우도 사실 중학교 삼 학년이 그 교육과정 공백기가 있거든요. 언제냐면은 삼 학년 이 학기부터 고등학교 입학시험, 입학할 때까지 그 기간에는 저희가 아이들한테 이 사교육비도 줄일 겸 해가지고요. 어, 그 기간에 수능 맛집이라는 그런 그 문제집을 만들어서 제공을 해주고, 어, 또한 다양한 그 고등학교를 준비하기 위한 지원을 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수능이라고 하는 것이 고등학교 때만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중학교 때 미리 수능을 좀 맛을 볼 수 있고 수능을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좋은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예. 교육부가 며칠 전에 현재 중학교 삼 학년에 올라가는 학생들이 치를 이천이십팔 년도 대입제도 개편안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가 이제 문과하고 이과 구분 없이 선택 과목을 폐지하고 통합형 수능을 본다는 점인데요.
네. 음. 네.
또한 고교 내신도 이천이십오 년부터 현행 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바뀌고 절대평가가 확대된다고 하는데 이번 개편안이 도내 교육 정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합니다.
네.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고교 내신 성적이 이제 오 등급으로 바뀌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우리 강원도 아이들한테 내신에 유리한 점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상대평가를 했을 때 내신 일 등급이 원래는 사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면 작은 학교에서는 일 등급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근데 바뀌면 십 퍼센트까지가 일 등급입니다. 그러면 웬만한 학교에서는 내신 일 등급이 나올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하지만 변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결국은 수능 성적이 대입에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그래서 수시와 정시 모두 수능이 준비하다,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려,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이제 그 고교학점제가 되면 어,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주로 수능 과목을 공부하게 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이 하여튼 중학교 때 기초 기반을 다지고 고등학교 때 충실하게 고일부터 수능 준비를 시킬 계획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선생님들이 사실은 그 수능을 지도할 수 있는 역량을 더 갖춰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정부가 지역인재 양성과 정주 지원 체계를 지원하는 교육발전 특구를 내년부터 예비 지정한다고 하는데 도내는 다섯 개 시군, 춘천하고 원주, 강릉, 태백하고 화천이 특구 유치에 나섰죠. 교육발전 특구는 구체적으로 어떤 사업인지 또한 어떤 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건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십이월에 강원대학교에서 이주호 부총리님하고 어, 지방시대위원장님이신 우동기 위원장님이 오셔서 사실은 그 교육발전 특구 설명회를 하셨습니다. 그 슬로건이 뭐냐 하면 교육의 힘으로 지역을 살리자입니다. 지금 사실은 지, 지방과 서울 도, 대도시와의 격차가 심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것을 지도, 우리 사실은 지역에서 이 수도권의 그 다양한 교육 인프라를 찾아가지고 많이 가자, 이사 가잖아요.
네.
그것을 이제 이런 상황을 해결하자는 것이 바로 교육발전 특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 핵심은 교육의 그, 교육의 지역 격차를 줄이자는 것이죠. 그래서 그 지역에서 아이들이 공부를 하고 그 지역에 정주하는 그런 시대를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네. 요즘에 인구 소멸 정책이 화두가 되고 있죠. 도교육청 차원에서도 이와 관련해서 최근에 강원 직업교육 인구정책 포럼을 개최했는데 저출산으로 인한 도내 인구 감소에 가장 효과적인 인구 정책은 무엇인지 세 시간 넘게 토론이 펼쳐졌다고 들었습니다.
네.
교육감께서도 이 포럼에서 교육을 통한 인구 정책이 가장 훌륭한 이민 정책이자 대한민국의 미래다 이렇게 밝히셨다고 하는데 어떤 의제들이 논의가 됐고 또 어떤 방안과 해법이 제시됐는지 궁금합니다.
네.
어, 이천이십삼 년에 그러니까 요번에 조, 요새 졸업식 하지 않습니까?
예.
졸업식이 한 명도 없는 학교가 일곱 개 학교였고요.
예.
또 졸업생이 한 명인 학교가 열여덟 개 학교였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에 신입생이 없는 초등학교가 열아홉 개입니다. 이렇듯이 지금 에, 우리 강원도도 사실은 인구가 급격히 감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지역 소멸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를 이제 같이, 같이 모여서 토론을 했습니다.
예.
했는데 에, 우리가 강원도에서는 이 초등학교와 중학교 아이들한, 중학교 이 학년까지 아이들한테는 농어촌 유학을 유도를 해서 대도시 아이들이 강원도로 유학을 오게끔 예, 그렇게 한 정책. 올해 같은 경우 작년에는 서른세 명이 예, 농촌 유학을 왔었는데요. 올해 현재 백이십일 명으로 늘었습니다.
예.
아, 많이 늘었죠.
그러네요.
예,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직업기 고등학교의 체질 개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래사회에 대비할 수 있는 그런 학과로 개편을 해서 아이들을 이제 타 시도에서 올 수 있도록, 즉 강원도형 마이스터 고등학교입니다. 아, 올해 저희가 지금 그동안은 늘 학생들 그 지원율이 한 칠십 퍼센트였는데 올해 팔십사 퍼센트로 됐습니다. 아마 그러니까 지난해죠. 올해는 어, 아마 팔십오 퍼센트 넘지 않을까.
네.
제 임기 내에는 한 구십 퍼센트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색 있는 그러한 과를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한테 타시도에서 많이 에, 강원도로 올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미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국내에 있는 학령 인구만 가지고 부족하니까 앞으로 해외에서 우수 인력을 데려다가 공부시켜서 이 대학 강원도에 정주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걸 한번 해보자는 것입니다.
예. 음. 음. 예. 어, 교육감님, 지난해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었던 게 바로 교권 침해 문제 아니겠습니까? 어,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도교육청이 이후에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하고 교원을 위한 교육활동 보호 강화 종합대책을 발표하기도 했었죠. 무엇보다 교사의 지도활동을 강력하게 보호할 수 있는 법 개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은데 그에 따른 방안 잘 추진되고 있는지요?
네, 그 지난 그 서이초 사건 때도요, 저희 교육청에서 발빠르게 분향소를 차려서 어, 모든 강원 교육 가족들이 함께 그 분향을 하도록 했었고요. 또 그 자리에서 제가 그 교원 단체 각 대표들과 바로 차 한잔하면서 티에프투 만들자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사실 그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어, 해결이 불가능한 악성 민원을 선생님 혼자 감당을 해야 되는 어려움이 제일 힘들다고 그랬습니다.
어, 또 여기다가 이제 교육 활동을 하다가 이제 아동학대로 무분별하게 고소를 당하잖아요. 네. 그랬을 때 이제 무죄를 받으면, 무죄를 받으면 교원 배상 책임보험에서 주-, 드리지만 그 과정이 참 힘들었다는 얘기죠.
예.
음. 그래서, 어, 자, 저희가 이제 그 악성 민원을 대비한 그런 그 학교 민원 대응 시스템을 구축을 했습니다. 어, 교육 활동을 인해서 형사 고소된 선생님들에 대해서 법률 지원 체계를 마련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선생님과 동행하는 원스톱, 더 나은 원스톱 법률 지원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어, 법률 자문, 그리고 경찰 조사 초, 초기부터, 어, 변호사를 대동을 해서 선생님들의 권익을 지켜드리는 겁니다.
예. 예. 교육감님의 공약이기도 했었죠. 직업계 고등학교 재구조화를 통해서 신입생이 백 퍼센트 모집되는 쾌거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음.
교명을 바꾸고 과를 신설하는 등의 노력으로 개편 후 신입생을 모집한 세 개 학교 모두 모집 정원의 절반도 채우기 힘들었던 학교들이라 의미가 더 있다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학령 인구 감소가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참 좋은 성공 사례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직업계고가 살아남으려면 새로운 산업 구조에 대비해서 끊임없이 재구조화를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는, 어, 아, 이천십팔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는 일 개 학교에 일 개 학과만 개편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동안, 어, 직업계고를 이제 취임하면서부터 첫 해에 에, 삼 개교 사 개 학과, 그리고 작년에는 칠 개 학교의 구 개 학과를 대대적으로 개편을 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그 직업계고 재구조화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제 공약과 연계한 재구조화는 이미 백 퍼센트 완료했습니다.
예.
네. 어, 단지, 어, 규모만으로 성공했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재구조화의 그 진정한 성공을, 어, 보여주는 척도가 바로 학생들의 지원율이거든요.
예.
그 이천십구 년에서 이십이 년까지 그때는 뭐 예, 지원율이 아까 말씀드린 칠십 퍼센트 정도였는데 지원율이.
예.
예, 근데 어, 이십삼 년, 작년에는 이제 팔십사 퍼센트, 이제 올해는 팔십오 퍼센트를 기대하고 있거든요. 예, 이러한 흐름이라면 제 임기 내에 구십 퍼센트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내년에 교육비 특별회계 규모가 삼천구백, 삼조 구천칠백구억 원이죠.
네.
책정된 예산을 통해서 올해 도교육청에서 추진하는 주요 사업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짧게 정리해 주실까요?
네, 새해 본 예산이 삼조 어, 구천칠백구억 원으로 확정되었거든요.
예.
예산 규모로 보면은 삼, 사 년 전 규모와 같습니다.
예.
네. 뭐 이런 예산들이 팔십 퍼센트는 인건비나 운영비, 시설비로 사용됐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은 그 나머지 가지고 이제 우리가 교육 정책을 펼쳐나가야 되는데, 뭐 어려움이 있지만 하지만 뭐 세수가 줄어서 모두가 허리띠를 이제 졸라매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우리 교육청도 예산이 오직 에, 학생과 학교를 중심으로 효율적으로 쓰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중점적으로 할 것이 이제 스스로 공부하는 학교 문화 만들기, 교성, 그리고 또 우리 아이들의 기초 기본 학력을 보장하는 학력 방안, 그리고 또, 어, 유보통합 해야 되잖아요.
예,
그런 쪽으로도 예, 하고, 또 디지털 교육 대혁신을 위한 그 기반 조성 이런 쪽으로 이제 사업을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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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정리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올해 도교육청 운영 방안과 관련해서 교육감으로서의 계획과 바람에 대해서 짤막하게 좀 정리해 주실까요?
네. 아, 지난해부터 학교 현장에 안착하고 있는 진단과 지원의 그 학력 신장 정책을 더 충실하게 추진할 생각입니다.
예,
특히 학생 그 가정의 큰 부담이 사교육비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학생들이 가장 많이 사교육에 의존하는 시기가 초등학교 육 학년, 어, 중학교 삼 학년이시거든요. 이때 이음교육으로 채워주고요. 또 고등학교에서는 어, 스스로 공부하는 학교 문화 만들기 프로그램을 예, 할, 할 것이고, 그거를 중학교까지 확대하려고 합니다.
예,
예, 그렇게 하고, 어, 맞벌이 가정한테는 그 돌봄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어, 집중적, 성공적인 유보 통합을 하고 강원형 더 잘함 늘봄학교라고 있습니다. 그 제도를 서비스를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우리 학생들한테도 부탁할 게 있습니다. 꼭 꿈을 가지십시오.
예,
아, 꿈이 없으면, 꿈이 있으면 아이들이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간절함 때문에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절제된 생활을 할 수 있거든요. 하여튼 꿈이 있으면 공부나 인성도 다 알아서 커갑니다. 그러니까 올해 우리 강원 학생들이 어, 예체능이든 또는 뭐 공부든 모든 분야의 꿈을 갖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학생 여러분, 꿈을 가지십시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신경호 강원특별자치도 교육감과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의병들의 숨결이 스며있는 춘천 가정리 의병마을 사진 함께 만나보고 왔는데요. 그들의 숭고한 정신이 더 널리 알려지고 오래도록 지켜지길 바라보겠습니다. 생방송 THE 인사이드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 일곱 시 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푸른 용의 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밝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을 마무리하는 해넘이 풍경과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는 사람들을 만나봅니다.
어, 개인적으로 조금 변화가 많았던 해여가지고 뭐 이직도 있고 어, 뭐 연애도 있고 <laughs> 제 개인적으로 되게 어, 변화가 많았던 해여서 조금 더 약간 혼란스럽기도 하고 많이 힘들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친척분이 돌아가셨었는데 그게 되게 아, 믿고 좀 의지할 수 있는 어른이 또 돌아가셨다는 게 조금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십사 년에는 좀, 어, 내 스스로 좀 단단해져야 되겠다 좀 느끼는 시간이 됐었습니다.
제가 원하던 직장으로 요번에 또 이직을 하게 돼가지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사람들이 자유로워진 모습을 보면서 저희가 일상으로 다시 돌아온 것 같아서 그 부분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교사 처우 개선 그런 것들이 좀 이슈가 돼서 개인적으로 내년에는 교사 어, 권위나 그런 것들이 많이 개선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뜨겁게 달군 화제의 뉴스는 우리를 숨막히게 했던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와 만나이 통일법이 시행됐다는 점입니다. 이와 함께 국민들의 걱정과 우려가 섞인 후쿠시마 제일 원전 오염수 방류를 꼽을 수 있습니다. 나아가 우리 강원도의 가장 큰 이슈는 육백이십팔 년 만에 강원특별자치도 출범이라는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했다는 점인데요. 지역 발전과 경제 성장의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다사다난, 그야말로 기쁨과 힘겨움, 어려움과 환희의 순간들이 교차했던 이천이십삼 년을 잘 마무리하기 위해 도내 곳곳에서 해넘이 행사가 열렸는데요.
집에 혼자 있는 것보다 이렇게 사람들 많이 있으니까 더 연말 분위기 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가요. 어, 사이가 여 고향이고 그래서 저기 한번 모래시계 구경 좀 해보려 하고 왔습니다.
이거 모래시계를 처음 봤는데 어, 아, 이거 매년 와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어스름이 깔린 이천이십사 년 새벽, 삼삼오오 사람들이 모여 새해 첫 해맞이를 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어, 너무 좀 우울하게 지내는 건 하는 것 같아서요. 새해를 좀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하고 싶어서 해맞이를 찾게 되었습니다.
아, 남자친구랑 같이 여행 올 겸 해돋이 보러 왔는데 이렇게 또 축제한다 그래가지고 즐거운 시간 보내려고 왔습니다. <laughs>
어, 새롭게 다시 이제 일출 보면서 시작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제 오늘 일출 보러 왔습니다.
새해에는 작년과 달리 좀 더 열심히 살자라는 마인드로 왔습니다.
어, 일단 너무 공기도 좋고 지금 날씨도 좋고요. 해가 지금 보일까 말까 해서 지금 걱정이 되긴 한데 지금 아주 기분이 좋아요.
어, 세계적으로 봤을 때 전쟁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네, 전쟁보다는 평화롭게 네, 해결하고 네, 다들 좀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뭐 묻지마 사건이라든지 조금 어, 가정적으로도 우울한 그런 사고 사건들이 많았거든요. 어, 새해에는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어쨌든 저희 정선군은 가리왕산 케이블카 사수. 네. 그게 제일 큰 소망이고요. 개인적인 소망은 저희도 가족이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일출 예상 시각이 임박했지만 아쉽게 끝내 해는 그 환한 얼굴을 드러내지 않았는데요. 구름 뒤에 가려진 채 떠오른 해를 향해 모두 저마다의 간절한 새해 소망을 빌었습니다.
약간 해가 안 떠서 살짝 아쉽긴 한데 또 뭔가 해 보려고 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작년엔 조금 몸이 안 좋았었는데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 그랬습니다.
제가는 돈을 우선은 많이 벌고 싶고요. 좀 개인적으로 발전도 많이 했으면 좋겠고, 네, 연애도 하고 싶습니다.
아이가 아직 취준생이라 진짜로 말씀하신 것처럼 네, 올 한 해 취직이 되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laughs>
어, 지금 저희가 뱃속에 아이가 있는데 건강하게 잘 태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족 모두 건강하게 이십사 년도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는 가족 모두가 건강했으면 좋겠는데요. 저희 뭐 저희 부모님, 그다음에 저희 시어머님, 저희 친정어머님 나이가 좀 있으니까 저 안 아프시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고, 저희 또 친정에서는 저희 오빠들이 승진이나 이런 거를 기대하고 있으니까 그거를 이뤘으면 좋겠고, 저희 저희 가족에서는 저희 신랑이 무탈하게 작년에도 좀 많이 아팠었거든요. 그래서 무탈하게 좀 재점검해가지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우리 막내 딸이 대학교 이제 사 학년 되거든요. 바람이 있다면 사 학년 졸업하기 전에 취업했으면 좋겠다. <laughs> 그게 바람입니다.
희망과 활력의 상징, 청룡의 기운 가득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시작됐는데요. 새해 첫 순간을 기억하며 모두 값진 한 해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네, 추위는 누그러졌지만 미세먼지가 말썽입니다. 지역에 따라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내일은 중국발 스모그까지 유입된다고 하니까 호흡기 건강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일월 사일 목요일 생방송 THE 인사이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